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부터 100일간 하루 10분씩 홈트레이닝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은 스쿼트 100개, 1분당 스쿼트 10개씩 진행할 거고요. 남는 시간 동안에는 가볍게 쉬어줄 거예요. 그리고 스쿼트 100개가 힘드신 분들은 반 100개, 50개에서 100개 사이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누구보다 생각만 앞서고 미루던 제가 100일 챌린지에 도전하게 됐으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화이팅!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와, 박수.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